한국과 브라질의 월드컵 경기가 끝나고 브라질 공격수의 한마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히샬리송입니다. 그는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동료이자 서브 선수인데요. 히샬리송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한국팀과 경기한 소감을 말하면서 손흥민에 대한 상당히 놀라운 발언을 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카타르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번 브라질과 한판 승부. 대한민국 대표팀에게는 가능성과 함께 많은 숙제를 남긴 경기가 되었습니다. 브라질 대표팀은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한국 대표팀을 진지하게 상대하였으며 전반부터 몰아치면서 철저히 이변을 거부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체력 회복량으로도 선수 개개인의 역량으로도 한국 대표팀을 웃돌고 있는 브라질답게 한국 측의 볼 점유마다 압도하듯 차단하고 가로막았죠. 특히 손흥민의 빠른 역습을 철저히 분석하고 완벽하게 대비하는 등 손흥민 맞춤 전술을 들고 오는 등 사실상 과잉방어라고 할 정도로 한국의 역습을 두려워했습니다. 브라질 치치 감독 또한 한국전 승리의 열쇠는 손흥민을 어떻게 막느냐가 될 것이라며 경기 전부터 손흥민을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브라질은 후반 이십칠 분에 이르러서야 세 명의 선수를 교체해 체력을 안배시킬 정도로 승리를 코앞에 두고도 한국을 상대로 승리를 향한 강한 집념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도 이에 질세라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브라질의 철통 방어선에 굴하지 않았고 결국 백승호의 중거리 슛으로 귀중한 득점을 이루는 투혼을 보였습니다. 결과는 차치하고서라도 양측 감독들과 양팀 선수들의 자세와 투지만큼은 모두 칭찬을 아끼기 어려운 일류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한편 히샬리송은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대한민국을 평범한 아시아 팀이라 생각하지 않고 경기에 임했다. 감독님은 유럽의 강호와 맞붙는다고 생각하라며 한국은 결코 얕볼 수 없는 팀이라고 몇 차례나 강조했다. 특히 감독님은 손흥민을 아주 경계하다 보니 내게 몇 차례씩이나 손흥민의 습관이나 약점 같은 것들을 물어보곤 했다. 그리고 나는 그럴 때마다 솔직히 말해 답변하기 난감했다. 모두가 알다시피 그는 완벽에 가까운 선수고 부상을 제외하면 약점이랄 것이 없었다. 오늘 손흥민이 보여준 투혼 또한 대단했다. 언제나 그렇듯 그는 축구선수들의 귀감이 되는 선수다. 하필 월드컵이라는 무대에서 적으로 만난 것은 아쉽지만 직접 상대해보니 손흥민이 얼마나 훌륭한 선수인지 잘 알게 되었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에 대한 찬사를 남겼습니다. 히샬리송의 말대로 브라질 선수들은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에게 다가가 엄지를 치켜 세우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풀타임을 소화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는 프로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손흥민을 인정하는 것이었죠. 미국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에서는 이번 경기에서 대한민국은 전반전은 다소 아쉬웠으나 후반전만큼은 정말 잘 싸웠다라며 브라질 선수 하나하나가 너무 안정적이고 화려한 개인기를 갖췄고 한국 선수들은 수비 실책이 치명적이었으나 훌륭한 연계 플레이는 인상적이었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영국 비비씨에서는 특히 한국은 수비 진영 자체는 좋았다는 평가를 내렸고 체력 문제가 심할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뛰며 압박하는 모습은 한국 선수들의 강인한 투지를 보여줬다며 브라질 수비벽이 매우 견고했음에도 알리송 키퍼의 선방이 없었다면 골로 연결됐을 위협적인 장면을 몇 차례 연출해내는데 성공했고 기어이 한 번은 알리송마저 뚫고 골망을 힘차게 흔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벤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사 년간 만들어내고 싶었던 축구를 이토록 강력한 팀 앞에서도 구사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점은 패배했음에도 앞으로 한국 축구가 십육 강 그 너머를 볼 수 있다는 희망을 남길 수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호 브라질을 상대로 투지를 보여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전사들. 이번 월드컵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